기후위기 시대, 수자원 관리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갈수록 심해지는 홍수와 가뭄, 폭염에 대비해 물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게 국가 과제가 됐는데요.
네, 오늘 과학의 달인은 물 관련 재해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연구에 매진하는 분을 모셨습니다. 한국건설기술연구원 윤광석 수자원 하천연구본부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일단 수자원 하천 연구본부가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부터 본부장님께서 직접 소개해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수자원 한국건설기술연구원 윤광석입니다. 우리나라는 봄철 가뭄, 여름철 홍수 및 태풍, 겨울철 폭설 등 계절별로 다양한 물 관련 재해 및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예.
네.
저희 수자원하천연구본부에서는 이와 같은 홍수, 가뭄, 기후변화, 물 순환, 연안재해 등과 같이 물과 관련된 국가 현안 과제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국토의 가치를 보존하기 위한 다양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간단히 요약해 주시긴 했지만 정말 많은 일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연구하고 계신 분야 중에서도 오늘은 하천 관리와 또 홍수 피해 예방 기술에 대해 집중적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본부장님께서 계신 곳에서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로 하천 실험센터를 운영 중이라고 들었는데 여기가 어떤 일을 하는 곳입니까?
예, 말씀하신 하천실험센터는 경상북도 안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네.
면적이 약 20만 평방미터로서 축구장 26개 정도에 해당하는 큰 규모의 시설입니다.
네.
여기에 실제 소하천 규모의 실험수로 3개를 운영하고 있으며 특히 초당 10톤의 유량을 공급할 수 있어서 인공적으로 홍수를 발생시킬 수 있는 하천 분야의 중요한 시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기존에 불가능했던 생태수리 실험, 실규모 하천 실험 및 대형 수리 모형 실험 등의 수행이 가능해짐에 따라서 기후변화에 대응한 미래지향적 하천관리 기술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연구를 통해 국가 하천관리 정책 수립을 지원하고 기업이나 지자체 등에서 필요한 공공기술을 개발함으로써 지역 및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홍수를 인위적으로 발생을 시키고 또 그 대응책을 연구할 수 있는 시설이라니까 참 놀라운데요. 자, 구체적으로 어떤 연구를 진행하셨나요?
예, 저희 하천실험센터에서는 실험실증 연구는 크게 네 가지 분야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네.
오늘은 시간 관계상 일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저희는 최근에 바이오폴리머 재료를 활용한 제방공법을 개발했습니다.
네.
제방은 하천이나 바닷물이 월류되는 걸 막기 위해 흙이나 콘크리트로 쌓은 둑인데요.
네.
네.
장마철만 되면 폭우로 제방이 무너지고 흙탕물이 농경지와 인가를 덮치는 장면 아마 TV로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네.
저희는 카이스트와 공동 연구를 통해서 기습적인 폭우에도 무너질 걱정 없는 제방 공법을 개발했고 실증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제방은 콘크리트나 흙을 소재로 만드는데요.
예.
흙으로 만들면 침습이 잘 되고 콘크리트로 만드는 경우 식물 성장에 방해가 되는 문제가 있어서 바이오 폴리머라는 친환경 소재로 제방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바이오폴리머라는 말이 조금 낯섭니다. 이게 정확하게 좀 어떤 소재입니까?
네. 단어가 좀 생소할 텐데요.
네.
바이오 폴리머란 미생물의 생체 활동을 통해 만들어지는 유기 고분자 화합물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존의 콘크리트 석재 등에서는 식물이 자라지 않는데 바이오 폴리머는 식생 성장이 가능해 수변 생태계 보존에 도움이 됩니다. 이번 연구에 사용한 바이오 폴리머는 식물에서 추출한 후에 배양을 통해 생산한 재료이고요.
예.
흙을 끈끈하게 만드는 점착제 같은 효과가 있어서 이걸 제방 표면에 덮으면 흙이 더 단단해지고 원류가 됐을 때도 금방 무너지지 않습니다.
네.
네.
제가 그 실증 실험 영상을 준비해 왔는데요.
오.
함께 보면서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눌까요?
네, 그러시죠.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상황은 극심한 홍수가 발생했을 때 제방이 무너지는 상황을 재현하기 위해서 실험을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아, 예.
일반 제방처럼 보이지만 제방 표면에 분해성 섬유 네트를 설치하고 그 위에 바이오 폴리머 혼합토를 덮은 겁니다.
아, 네.
지금 인공적으로 홍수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지금 상당한 시간이 흘렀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원류가 되더라도 제방이 거의 손상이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아, 네. 신기하네요. 자, 기존의 콘크리트 석재로 만들었던 그런 제방과 비교하면 이 붕괴 위험은 얼마나 감소하는 건가요?
기존 제방보다 붕괴 위험이 2시간 이상 늦어지는 효과가 있고요.
어,
기존 공법은 초당 4m의 유속을 견디지만 저희 기술을 적용했을 때는 초당 5m 유속에서도 침식이 발생하지 않는 것으로
어,
네.
실증 실험을 완료했습니다.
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이 제방 공법은 콘크리트나 석재와 강도도 비슷하지만 무엇보다도 하천의 친환경성을 높여주는 공법입니다.
음,
기존 재료에 비해 식생을 많이 자라게 함으로써 생태계에 유리한 공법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잘 무너져 내리지도 않고 또 생태계 보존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토종 어류를 지키기 위한 연구로 또 어류 차단 수중 스피커라는 것도 개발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건 어떤 장치인가요?
예, 현재 기후변화와 외래종 유입 등으로 인해 하천 생태계 균형이 많이 무너지고 있는데요.
예.
저희는 안동댐에 서식하는 외래어종 배스와 블루길이 임하댐으로 진입하는 걸 막기 위해 어류가 회피하는 소리를 찾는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어.
특정 주파수의 소리를 하천의 물고기들에게 들려주고 물고기가 어떤 행동을 보이는지 연구한 것인데요.
네.
네.
실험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수조 왼쪽에 몰려있는 물고기들은 배스고요.
네.
띠띠띠 하는 소리 들리시나요?
자, 잠깐 들어볼까요?
미세, 예.
자, 지금 이게 무슨 소리죠?
예, 이 음향기기에서 발생하는 주파수인데요. 이 주파수는 200Hz 정도의 소리이고요.
음.
저희는 어류의 회피 영역의 주파수 대역을 불규칙적으로 변화시켜 수중 음향장치를 통해 발생시켰고, 배스가 소리에 반응해서 이동한 모습입니다.
음. 아.
그렇다면 소리를 끄면 어떻게 될까요?
어.
다시 볼까요?
주파수 소리가 멈추면 배스가 다시 흐름을 거슬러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오, 네.
어류는 어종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보이지만 소리에 대해 반응을 나타냅니다.
음.
대부분의 어류는 저주파인 100에서 300Hz 영역에서 회피를 하는 성향이 있고, 특히 배스 등 일부 어종에서는 1000Hz 부근에서 소리 발생 방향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아, 예.
네. 영상에서도 이 주파수에 따라서 물고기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말씀하셨던 그 주파수를 활용한 음향 기술은 실제로 현장에서 지금 적용이 되고 있습니까?
예. 개발한 기술은 경남 창원시 산남저수지 수문에 설치된 적이 있으며, 어류 차단을 위해 수문에 총 2대의 수중음향 발생기를 설치하였습니다.
예. 음.
이러한 기술은 발전소 취수구나 방수구, 그리고 외래어종을 차단을 위한 도수터널에도 적용이 가능할 것이라 판단됩니다.
그렇군요.
네.
자, 또 최근에 기후변화로 강수량이 증가하면서 이 홍수를 예방하는 기술을 개발하는 게 정말 중요해졌는데요. 이 건설기술연구원에서도 홍수 예경보 시스템이라는 걸 개발했다고 하는데 이것도 소개해 주시죠.
예. 최근 기후변화에 의해서 국지적으로 돌발 홍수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데요.
네.
이러한 홍수를 예측할 수 있도록 강우 레이더와 지역별 홍수 특성을 추출해서 고유의 특성 방정식을 활용한 실시간 돌발 홍수 예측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음.
또한 기존에 평균적인 강우량만을 예측에 활용했던 것에 반해 강우 분포를 상세하게 반영한 분포형 강우 유출 모형을 적용하여 정확도 높은 홍수 예경보 시스템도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저희는 인공지능도 활용해서 홍수를 예측하는 연구도 하고 있는데요.
예.
우리나라의 홍수 예보 기술은 ODA 사업을 통해 이미 아세안 국가에 적용되고 있고요.
예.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동남아 국가에서 홍수 예경보에 전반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저희는 인공지능도 활용해서 홍수를 예측하는 연구도 하고 있는데요.
네.
이 시스템을 실제로 필리핀 마닐라 지역에 적용해 봤는데요.
네.
짧은 기간 동안의 자료로도 높은 정확도의 예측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음.
동남아시아의 경우 통신망이 불안정해서 중앙에서 통제가 어려운데 저희 AI 모델을 이용하여 하천 수위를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시범 사업까지 마치고 기술 고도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기후 위기를 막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달라진 날씨에 잘 적응해서 또 재난을 예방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 일일 텐데요. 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앞으로도 힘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과학의 달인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의 윤광석 수자원 하천 연구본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